Teach my soul to sing your song, even when my eyes can't see. When I can't seem to carry on, I know your hand is guiding me. I know your hand is guiding me.
이제 다 마른 것 같네. 말랐나? 응. 깨끗해졌어. 짠! 오늘은 통밀 스파게티 면에 마늘, 대파, 깻잎, 명란젓, 그리고 들기름을 이용해서 명란 들기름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떨린다. 떨린다. 안녕. <laughs> 안녕. 쿵쾅쿵쾅쿵쾅. 안녕하세요. 안녕. 미나리를 샀는데 주말을 보내면 미나리가 싱싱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이 밤에 미나리 전을 부쳐 먹겠습니다. 새우 같은 거 넣으면 맛있는데 새우가 없어서 미나리랑 청양고추만 넣어서 진짜 미나리 전을 해먹으려고요. 일단 미나리 깨끗이 씻어서 부침가루 넣고 튀김가루도 조금 섞었어요.
오늘 점심 식사는 다시마쌈, 바나나, 고구마, 달걀, 오이 이렇게 가볍게 먹고 산책을 다녀오겠습니다. 하늘이 맑아요. 이거는 내 거, 요거는 우리 마루 거. 마루야, 냄새 맡았어. 먹고 싶어. 좀만 기다려. 응. 마루야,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어. 어? 난리가 났어. 아우, 맛있어. 아우, 너무 맛있어. 어이구, 이뻐라. 어이구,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 이뻐라. 에이, 이뻐라. <laughs> 아이, 이뻐라. 우리 마루 행복해. 행복해야 돼. 아, 아유, 손 아파. 아유, 손 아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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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봐, 마루. 똥! <laughs> 짠! 마루, 짠! 여기 있네. 꺼내 먹어. 그치? 아유, 잘한다. 아유, 잘한다. 마루야, 설거지 좀 해라. 왕왕왕. 다 치웠음. 바질. 맞나? 양념장. 참기름.
네 옆에서 네 얘기 들어주면서.
오늘 저녁은 고구마, 바나나, 달걀, 토마토. 향이 좋네. 오늘 점심은 라이트 누들로 비빔면. 새싹 채소랑 깻잎, 샐러리, 오이 넣은 비빔면, 그리고 훈제오리도 구웠어요. 오늘 점심은 요렇게 먹겠습니다.
점심을 배부르게 먹었더니 배가 안 고픈데 이따가 배고플 것 같아서 6시에 일단 먹어둡니다. 고구마랑 토마토. 살은 왜 안 빠질까요? 망했다. 망했어. 당황해서 스푼으로 퍼먹었어요. 이게 뭐람? 아, 설거지만 많고 실패했어.
이게 원인이 이 쯔유 때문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희석해 먹지 않고 바로 먹는 그거여서 이걸로 양념을 하다 보니까 이제 연하잖아요. 그러니까 막 이걸 많이 붓다 보니까 면이 물기가 막 많아져가지고 예상은 했는데 그냥 쌌더니 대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왕왕왕.
들어가. 양념 묻어. 저리로 가. 양념 묻는데 이걸 쟤한테 주냐.
Camille, the beautiful blonde from the gallery. I thought you just kissed him. I did. Your English is as
오늘 저녁은 오이, 해초, 샐러리, 달걀, 고구마 이렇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먹고 혹시 양이 안 차면 바나나 추가해서 먹으려고요. 다이어트 식인데도 양껏 배부르게 먹어서 살이 안 빠지는 걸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몸만 좋아지는 느낌?
Slightly growing within me, like a thunder breaks a tree. Oh my, makes me crazy, my body aches and my mind's lazy. My head feels weird, I'm feeling numb. I should stop waiting for you, dumb.